저번에 어, 피엘에스와 이비에스가 장비가 없는 경우라던가 아니면 장비가 있지만 이제 모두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이제 에크모를 운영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일반적으로는 oxygenator가 이제 크게 두 종류입니다. 이제 폴리메틸펜, 메틸펜틴 재질과 이 폴리 이제 프로필렌 재질이 있는데, 이 폴리메틸펜틴의 재질은 이 fiber, 그 oxygenator 안에 이 가스 교환을 해주는 이 fiber가 이 재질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폴리 프로필렌의 경우에는 이제 심장 수술에 사용되는 이제 짧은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서 뭐 에크모를 어, 운영을 할 때에는 이 plasma leak이 이 잘 생깁니다. 이 plasma leak이라고 하는 게 이 이제 oxygenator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이제 이쪽이 혈액이고 이게 가스가 지나가는 길이라고 했을 때 이 fiber 안으로 이제 가스가 지나가게 되는데, 이제 혈액, 혈류 쪽의 압력이 항상 이 가스보다 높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이 그 이 fiber 안으로 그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을 가하게 되면 여기에서는 이제 공기가 지나가고 여기는 혈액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가스만 왔다 갔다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씨오투는 들어가고 산소는 이제 혈액 쪽으로 가게 되는 이제 이렇게 가스 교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분압차에, 이 분압차에 의한 이제 확산에 의해서 어 이제 가스 교환을 이루어지게 되는데, 에크모의 경우에 이제 그 cannula가 일단 좀 작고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심장 수술에서 cannula는 보통 이십사 French를 arterial cannula 사용하는데 뭐 십오 French부터 뭐 십칠, 보통 십구 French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이것도 훨씬 작기 때문에 이 pressure loss가 이제 상당히 올라가면서 이쪽에 압력을 더 많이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혈구는 통과하지 못합니다. 이 fiber 안으로는. 근데 가스가 통과하면서 이 가스, 그 가스 교환하는 그 부분으로 이제 plasma가 leakage가 되면서 이쪽으로 이제 배출이 되는데, 이제 거품, 이 공기가 지나가는 이거 길이기 때문에 이제 거품식으로 막 이제 부글부글 거리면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약간 노란색, 노란색을 띠는 이제 plasma가 약간 이제 그 알부민 때문에 이제 노란색으로 좀 보이게 되는데, 이 노란색이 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plasma leak이 발생을 하게 되면 뭐 이 function 자체가 이제 이 plasma로 인해서 막혀버리기 때문에 이 plasma leak으로 인해서 oxygenator의 이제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폴리 이제 프로필렌의 경우에는 심장 수술에서만 사용을 하지 에크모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제 이제 폴리프로필렌 재질로 인해서 어, 프로필렌, 폴리메틸펜틴 재질로 인해서 이제 에크모에서는 주로 사용되고 가격도 훨씬 비쌉니다.
근데 이제 저 연차 정도 되는 그 선생님들은 예전에는 에크모라는 게 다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게 에크모라는 게 지금 뭐 EBS Emergency Bypass System, 뭐 PLS Permanent Life Suppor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화돼서 나오긴 하는데, 예전에는 예전에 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뭐 이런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oxygenator를 가지고 라인을 연결을 해서 심장 수술에서 뭐 에크모를 돌려야 된다, 뭐, 뭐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에크모를 돌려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다 만들어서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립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런 것들은 아마 앞으로도 그 지금 이제 뭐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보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뭐 이미 뭐 이비에스와 PLS 장비가 워낙에 많이 깔려 있고, 항상 뭐 에크모는 이거를 사용을 하는 게 맞고, 왜냐하면 이제 수명도 더 길고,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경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아마 어, 구경, 아, 그렇게 그걸 만들어서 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저 정도 연차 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했다는 걸 다 알고 계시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동영상을 보이는데, 저번에는 이제 응급으로 그 심장 자체가 이제 pulmonary embolism, embolism이 발생을 하면서 이 vegetation이 이제 pulmonary artery에 떨어져 나가면서 그 pulmonary에 이제 혈류를 그 공급을 하지 못하고 gas exchange가 되지 않고 이 tachycardia가 오고 heart rate가 떨어지고 heart rate가 올라가고 이제 비피가 자꾸 떨어지는 이런 증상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에크모가 없는 병원에서 이제, 이제 하는 수 없이 대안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했던 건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다음에 그 말씀드렸지만 에크모를 이제 어디서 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워낙 에크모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뭐 저희 병원도 뭐 네 대가 있는데 이 네 대가 거의 다 돌아갈 때가 이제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여기서 빌릴 수가 없어서 그래서 환자는 더 연장을 시켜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더 그거를 똑같은 제품으로 조립을 해서 만드는데 이제 제가 가서 도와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갈 때 두 개를 조립을 해서 oxygenator 두 개를 연결해서 이제 Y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해주고 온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다행히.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영상 중간중간 끊으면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oxygenator는 처음에 이 biopump가 없기 때문에 biopump 쓰고 있기 때문에 롤러 펌프를 이용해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이제 샘플링 할 수 있게 하나 꼽습니다. 그 다음에 이 oxygenator를 prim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recirculation line을 연결을 합니다.
이거는 뭐 심장 수술을 하기 위해서 priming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상당히 좀 간단합니다. 그다음에 하나 더 준비를 해서 이제 이 하나, 하나의, 이 한 개의 oxygenator의 수명이 짧기 때문에 한 개를 더 연결을 해서 이 한쪽이 망가지면 다른 쪽으로 옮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oxygenator 두 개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똑같이 이제 그 샘플링 라인을 연결을 하고, 샘플링 라인은 필요합니다. oxygenator에서 이제 에이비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시야, 그 압력이라던가 이런 걸 또 측정을 할 수가 있고, 똑같은, 똑같은 이제 종류로 이제 이 Medtronic 사이즈 Affinity 제품인데, 똑같이 이제 oxygenator를 priming 하기 위해서, oxygenator에 이제 가스를 제거, 아, 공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recirculation line을 이제 똑같이 연결을 하고 있는 지금 과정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잘라내야 됩니다. 연결하고 이 부분은 잘라내야 돼서 좀 이제 이쪽으로 그 클램프를 이 oxygenator에 가깝게 지금 위치를 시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롤러 펌프로 centrifugal을 현재 지금 한 개가 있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롤러 펌프를 이용해서 priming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펌프를 이제 밖으로 꺼내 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고, 또 뭐 prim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뭐 occlusion에 대해서 그렇게 정확하게 지킬 거는 없습니다. 지금 이제 이 이제 blood가 이제 이, 이제 이쪽 in이고 이게 아웃인데, 이제 in에 그 라인을 Y로 따서 이제 두 개의 oxygenator를 하나로 연결을 할 겁니다. 이제 <clears throat> 그냥 찍은 거를 영상을 그냥 대충대충 편집을 했기 때문에 그냥 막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그렇게 앞으로 뭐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할, 할 분도 안 계실 거고, 우연찮게 이 병원만 가면 에크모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에크모를 그래서 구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도 이제 본인들이 너무 힘들으니까 그래서 바로 쓸 수 있도록 지금 에크모를 이제 살려고 뭐 그 준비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는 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라서 이제 여기에 Y 커넥터를 팔분의 삼 이제 Y 커넥터를 연결을 해서 이제 flow를 형성을 시켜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이쪽은 이제 그 롤러 펌프가 회전을 하면 이쪽으로 이제 그 heat exchanger 쪽으로 이제 blood가 in이 되는 이제 상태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그 이 부분에 하나 라인을 더 연결을 할 건데, 이 부분은 그 지금, 지금 운영되고 있는 라인이 좀 짧아서 좀 이제 extension을 좀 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이제 팔분의 삼, 팔분의 삼 straight connector, 이따가 이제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oxygenator를 잘라서 연결할 부분은 이제 straight connector로 미리 연결을 해 놓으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blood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priming의 이제 순서에 맞게 이제 연결을 합니다. 롤러에 이제 위쪽에 롤러가 연결되어 있는 거고, 이 부분도 똑같이 이제 밑에 blood in처럼 이제 이 blood out에 이제 Y로 그 연결을 합니다. 이게 이걸 뭐 이렇게까지 왜 해야 되나 싶은데, 이 뭐 제 병원도 아니고 제가 자주 올 수도 없고 환자는 돌려야 되고 ECMO 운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두 개를 그냥 아예 만들어서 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조립에 그렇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똑같이 priming만 하고 이제 reservoir만 떼내서 이제 oxygenator처럼 이렇게, 이제 oxygenator라는 게 이제 아 그 에크모라는 게 reservoir를 사용하지 않는 거죠. 이제 이제 close 타입, 이제 오픈 타입이 아닌 이제 close 타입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헤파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적은 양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 뭐 partial bypass라던가 아니면 left heart bypass도 마찬가지로 이제 close system, 이제 공기, 혈액이 공기와 직접적으로 접촉이 없는 상태를 만들어서 이제 헤파린 양을, 헤파린을 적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출혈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reservoir priming 때문에 reservoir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나중에 떼낼 겁니다. 뒤 영상 이제 후반에 이제 보일 텐데, 이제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 정도 연차 되시는 분들은 다 만들 줄 압니다. 다 예전에 이렇게 만들어서 에크모를 운영을 했었고, 이것밖에 뭐 대안이 없었고, 지금도 이제 소아는 아직도 이제 그 소아 전용 에크모가 어 뭐 외국에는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들어오지가 않아서 지금 소아는 어쩔 수 없이 다 이제 소아, 소아용 oxygenator를 가지고 그 라인에, 라인을 이제 연결을 해서 지금 에크모를 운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이제 oxygenator 연결을 해서 이제 reservoir에 연결을 해서 이제 회전을 해서 그 수액을 회전을 시켜서 이제 priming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액을 연결하는 과정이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롤러를 돌려서 flow가 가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flow를 보내서 이제 일로 쪽 여기로 이제 나올 겁니다. 나와서 이게 reservoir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이제 회전을 지금 롤러는 사분의 일로 만들어 놨는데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펌프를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회전수만 빨리 해서 공기를 이제 털어내면 됩니다. 지금 공기를 털어내고 있고, <coughs> 네, 공기가 제거, oxygenator 제거가 되면 이 부분을 잠고 이제 잘라줘야 됩니다. 이 부분은 이 priming에만 사용하기 위해서 했던 거고, 이 부분을 이제 앞에를 잘라서 그 이제 테이프로 저 클램프가 풀리지 않도록 테이프로 이제 나중에 감아줘야 됩니다. 저게 풀리게 되면 이 oxygenator에서 혈액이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도 좀 이제 유념해서 어, 만들어야 되고, 이제 거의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거의 다 이제 에어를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제 이 매니 이 여기서 이제 하, 파란 라인은 필요가 없고 이제 빨간 빨간색 이제 샘플링 이제 one-way valve가 되어 있는 이제 이것만 필요합니다. 이게 왜냐면 혈액만 빼고 다시 아, arterial 이 oxygenator에 공기, 그 혈액을 집어넣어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이제 빨간색 쪽의 라인에는 이 one-way valve가 되어 있어서 공기가 나, 아, 피가 나오기만 하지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만 사용을 할 거고, <clears throat> 이제 priming이 다 끝나고 이제 클램프를 이제 arterial line에 다 잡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제거를 할 겁니다. 제거를 해서 이제 버릴 거고, 이 부분에 이제 이따가 oxygenator와 지금 운영되고 있는 oxygenator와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잘라서 이게 너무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케이블 하나 씌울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 plaster라던가 이제 이런 거로 이제 묶어줘야 되고, 그 이제 클램프가 풀리지 않도록. 이거 이런 것들은 그냥 oxygenator에 달려있는 그 파란색 캡 이런 거 그냥 그냥 꼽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제거를 하고 파란색은 이제 사용 안 할 거고 빨간색만 이제 빨간색 라인만 샘플링 라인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려있는 데는 이제 쓰리웨이를 좀 막아주고, 이게 좀 불편한데 oxygenator가 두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거를 하나로 이제 묶어야 되는데, 그때는 뭐 그 뭐 익스텐션 라인이라던가 이런 거로 그냥 묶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도 뭐 그렇게 묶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지금 거의 다 된 거고 이제 oxygenator를 제거를 할 겁니다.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캡으로 이제 좀 막아주고 나중에 연결하기 전에 이제 빼면 뺄 거고, 이제 요거를 이제 돌려서 이제 제거를 하면 됩니다. 지금도 이제 제거를 하려고 하는데, 제거를 해서 이제 묶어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약 똑같이 이제 짤, 이 부분, 이제 이 부분만 제거를 할 겁니다. 이제 centrifugal은 그냥 사용을 할 거고, 이 현재 지금 이제 plasma leak이 발생되고 있는 이 부분만 이제 제거를 할 거고, 지금 이제 클램프를 하고, 어, 가위로 잘라서 이제 연결을 할 겁니다. 또 이제 그 방향에 맞게 정확하게 연결을 해야지, 거꾸로 연결한다거나 이러면 이제 이제 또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이제 확인을 하고, 어, 라인을 이제 연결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blood in, 이제 그 heat, 아, 그 heat exchanger로 들어가는 그 centrifugal에서 밀어주는 그 desaturation 된 혈액이 이제 들어가는 라인을 연결을 하고 있는 거고, 이 부분은 최대한 빨리 이제 뭐 PLS든 뭐 이것든 다시 그, 그 체인지를 해야 될 때는 이 부분은 최대한 빨리 잘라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이제 환자가 또 심장에 이제 데미지가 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연결을 했고, 이제 운영, 이제 다시 알피엠을 올리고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다 풀어주는데 이쪽은 지금 잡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쪽만 사용을 하고 이쪽은 나중에 이쪽이 망가지면 이쪽으로 이제 클램프를 풀어서 이동을 할 겁니다. 지금 첫 번에 시작을 했을 때가 오십 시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이제 그 이번, 이번 것도 아마 그 정도 사용을 하고, 그러면 한 백 시간 정도 보통 이제 사용을 두 개를 두 개니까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근데 그 안에 이제 에크모를 빌려야 되는데 뭐 환자가 안 좋아서 뭐 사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대한 돌릴 수 있는 만큼 지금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 가스를 연결을 했고 이제 arterial line과 venous line의 색깔 차이가 있는 거를 지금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그 oxygenator가 이제 function을 다한 거는 이제 빼버리고 이제 홀더에다가 이제 연결을 할 겁니다. 이제 지금 이제 요게 지금 빼고 있는 요게 이제 다 수명을 다한 거고, 그 이제 홀더를 이용을 해서 이쪽이 사용되고 있고 이쪽이 이제 function을 다하게 되면 이제 이쪽으로 클램프 두 개가 있는데 이 클램프를 풀러서 이쪽은 막고 망가진 거는 막아버리고 이쪽은 풀러서 다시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뭐 이거는 거의 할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그 뭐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상태가 안 좋아서 시행을 한 건데, 그 이제 피엘에스나 에크모가 있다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제 어떻게라도 이제 환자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이제 하면 됩니다. 뭐 영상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런 거를 뭐 경험하기가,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